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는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삼십이 절까지 함께 같이 읽었습니다. 오늘 제가 읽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한국 교회의 복원력은 뉘우침에 있습니다, 이런 주제로 같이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복원력이라는 게 뭔지 알죠? 배가 이렇게 기우뚱하다가 제자리에 돌아오는 거. 풍선을 꾹 눌렀다가 다시 손을 떼면은 그 풍선의 모양으로 다시 회복하는 거. 이것을 복원력이라 하는데, 한국교회 복원력의 근거, 그리고 중요한 것은 뉘우침에 있다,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하나는 예수님의 권위를 묻는 유대 지도자들의 질문이 있었고, 그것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나오죠. 이어서 포도원의 두 아들 비유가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나옵니다. 먼저 이 본문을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묻는 유대 지도자들의 질문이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하고 예수님께 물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 어, 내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할 때 이런 일은 어떤 일인가 하면은 성전 안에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일, 정결하게 정결하신 일, 그 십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읽었던 말씀 십이 절에 나오고, 또 성전 안에서 병자를 고치신 일이 십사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아이들이 메시아를 찬양하는데 그 메시아를 찬양, 메시아 찬양을 금지하지 않고 인정한 일이 그 위에 십육 절에 나오죠. 이런 일들을 포함해서 이런 일을 무슨 권위로 너가 성전 안에서 행하느냐, 이런 질문이에요. 아, 이런 일들은 어, 성전을 책임지고 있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으로 인식되고 보였다는 겁니다. 이거, 이것은 전적으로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책임인데 도대체 너가 이런 일을 하느냐 하는 그들의 권위를 도전하는 일로 여겼다는 것이죠. 예수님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는 질문은 예수님께 올무를 놓기 위한 질문이었습니다. 만일 이 모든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이렇게 말하면은 신성 모독죄가 됩니다. 이거 감히 너가 네 입으로 하나님을 운운해? 이게 신성 모독죄가 됩니다. 또 만일 이 모든 권위가 사람으로부터 왔다 이렇게 예수님이 대답하시면은요, 산헤드린은 공식적으로 너에게 이런 권위를 부여하지 않았다 하게 되면은 성전 모독죄가 되는 겁니다. 비슷하죠? 신성 모독죄, 하나님을 모독한 죄, 그 다음에 성전에 책임을 있는 당국을 모독한 성전 모독죄, 이렇게 해서 이래도 저래도 올무에 걸리도록 하는 그런 질문을 예수님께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질문을 즉답을 하지 않고 오늘 성경에 나온 대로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는데 그 세례는 도대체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질문함으로 말미암아 그 올무에서 벗어난 일을 성경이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이야기가 포도원의 두 아들의 비유인데, 여기서 포도원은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고 맏아들은 유대 지도자들, 그리고 둘째 아들은 세리와 장로들을 가리킵니다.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라 라는 아버지의 명령에 대해서 맏아들의 반응이 나오는데 그것이 이십구 절에 나오죠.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가겠습니다 하고 일하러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둘째 아들의 반응이 삼십 절에 나오는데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둘째 아들은 뉘우치고 들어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삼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이렇게 결론으로 말씀하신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엄청난 도전이죠. 어, 그래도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최고로 생각하는 소위 유대 지도자들과 장로들 향해서 너희들보다 사실 너희들이 너희들이 천하다고 무시하는 세리와 창녀들이 먼저 하늘나라에 들어간다. 이 얘기는 엄청난 도전이죠. 이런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는 어제 본문을 보면서 저에게 큰 울림과 다가옴으로 단어가 뭐냐면 뉘우침이라 하는 단어입니다. 여기 본문에 뉘우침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 삼십 절 하반절에 보도 그 후에 뉘우치고 갔더니 하고 뉘우침이라는 단어가 나온다는 거죠. 세리와 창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뉘우침이 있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명쾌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리와 창녀는 그 당시에 소외된 자이고 사회적으로 외면된 자이지만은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외면다, 외면된 존재라는 것 자체가 천국에 들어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잘못 생각할 수가 있는데 무슨 소외된 자 뭐 이렇게 얘기할 때 그런 사람 그런 자체가 그런 존재 자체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으로 인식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뉘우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세리와 창녀는 뉘우칠 줄 알고, 알고 그리고 유대 지도자들은 뉘우치지 않았다 하는 말씀에 우리 주님의 말씀에 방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잘못했을 때 반응을 보면은 주로 세 가지 반응이 나타나죠. 첫 번째로는요, 나에겐 잘못이 없다라고 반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난 잘못이 없다. 두 번째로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변명과 핑계를 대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잘못을 뉘우치고 뉘우치고 어, 인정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 뉘우침은 말로는 쉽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요, 삶으로는 그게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칠다 할 때 어, 자기 권위 문제도 있고, 어, 자존심 문제도 있고, 위신 문제도 있고, 체면 문제도 있고, 여기 따라오는 문제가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말은 야, 잘못 인정하고 뉘우쳐, 이게 쉽지만은 삶의 현실에서, 현장에서 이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참된 뉘우침의 요소는 세 가지가 있죠. 단순히 뭐 눈물을 흘린다, 이것만으로 뉘우친다고 그러지 않습니다. 참된 뉘우침의 세 가지 요소가 있는, 하나는 후회의 감정, 내가 왜 그런 짓을 했을까? 내가 왜 그렇게 판단했을까 하는 후회의 감정. 두 번째로는 잘못을 인정하는 지성, 어, 이게 잘못이다, 이건 잘못이다 하고 얘기하는 지성. 세 번째는 돌이키려는 의지, 의지. 그래서 감정, 지성, 의지, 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만 뉘우침이 일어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뉘우침이 있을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가르친 거예요. 한국에 개신교가 전래된 지가 이제 한, 한 세기 반 정도 됐죠. 한 백오십 년 가까이 되는데, 그간에 한국 교회는 다양한 이유로 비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즘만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한국 교회가 처음에 한, 들어왔을 때, 개신교 들어왔을 때보다 계속 이 사회적으로 비판을 많이 받았어요. 비판을. 예를 몇 가지 들어본다면은 천팔백팔십육 년에 영아 소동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선교사들이 뭐라고 소문이 났냐면은 선교사들이 아이를 유괴해 약재로 삼는다. 그 아이들을 모아다가 그 말씀을 가리키는 걸 말입니다. 소위 봉건사에서 뭐라고 하는 아이들을 유인해가지고 약재로 삼는다 하는 그런 소문이 돌아가지고 기독교가 한동안 박해를 받은 적이 있어요. 또 천구백십칠 년은 지성인 중에 한 사람 이광수, 춘원 이광수가 알죠? 이광수. 이 이광수는 처음에 어, 한국사에 기독교가 참 기여한 것이 많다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하다가 나중에는 비판으로 돌아섰습니다. 그 비판으로 돌아선 이유가 뭐냐면은 기독교가 계급적이고 교회 지상주의를 주장한다, 이런 것으로 비판, 이런 비판, 지성인들의 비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이 년 레닌이 혁명을 일으켰는데, 이런 공산주의 대두 이후에 그 기운이 한반도에 들어왔어요. 반기독교 정서가 이 한반도에 일어났습니다. 그때 했던 얘기는 뭐냐면은 기독교가 약자를 위한 종교로 자처하지만 사실은, 어, 사실은 약자를 위한 것이 아니다 하는 이런 공산주의자들의 얘기 때문에 또 기독교가 홍역을 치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방을 전후해서 기독교가 친일 청산 문제, 그리고 공산주의 문제, 반공산주의, 그다음에 독재와 민주화 문제, 이런 정치 여정 과정 중에 기독교가 이쪽으로부터 저쪽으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 말부터 기독교를 겨냥한 보다 강도 높은 비판이 있었는데 그것이 소위 우리가 말하는 엔티 기독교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내용. 기독교, 어, 기독교 교리 내부를 향해서 강하게 비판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근래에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기독교를 집단 이기주의로 몰아서 공공성이 없다 이렇게 비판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개신교 이래 백오십 년 동안에 우리 비판받은 내용을 한번 쭉 훑어드렸는데, 어, 교회는 다양한 비판을 받아왔고 또 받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상하게 놀라운 복원력을 보여줌으로 또 회복하고 회복했다. 그래서 제가 복원력이라 하는 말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복원력의 요체, 핵심은 뭐냐면은 오늘 우리 성경 본문이 지적하고 뉘우침에 뉘우침에 우리 한국 교회가 그런 일을 당했을 때 쉽게 아니라고 반응하지도 않고 저항하지도 않고, 어, 이런 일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고 변명하거나 핑계대지 않고 뉘우쳤다는 그 뉘우침이 한국교회를 회복하는 복원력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한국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뉘우침이 아닌가. 지도자들이 뉘우치고 교회 구성원인 성도들이 뉘우쳐야 할 시기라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주일날 소개했던 그 김형석 교수의 기독교 아직 희망이 있는가라는 책에 그 김형석 교수께서 미국에 유학했던 시절 얘기가 나와요. 거기 무슨 얘기가 나오면은 일본 사람들은 주변의 지인이 교회에 가는 것을 보면은 어떤 사람이 어, 그 사람이 기독교로 개종해서 아 교회 다녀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은 아, 저 사람이 벌써 교회에 갈 정도가 되었나 라고 부러워한다는 거예요. 부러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크리스천이 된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모든 면에서, 그 모든 면이라는 것은 인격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 자기보다는 우위에 있다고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이 벌써 교회에 가게 되었나? 라고 평가하는 것이 그 김형석 교수께서 일본에 유학할 때 일반적으로 듣던 평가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저에게 도전이 됐습니다. 우리가 또 우리 교우들이 교우들이 교회 다닌다, 성경을 들고 교회 다닌다, 아, 저 사람이 교회 다녀 하면서 사회적으로, 인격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경제적으로도 우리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차원의 삶을 사는 것으로 인정될 때 우리 교회가 새롭게 복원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뉘우침이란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창녀와 세리가 너희들보다 하나님 나라에 먼저 들어가느냐 들어가느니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아, 그들에게 뉘우침이 있었다 하는 사실을 아, 우리에게 가르치면서 오늘 여러 어, 이유로 우리 한국 교회가 그리고 성도들이 참으로 비판을 받으며 힘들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때 복원하는 능력은, 힘은 뉘우침에 있다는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교회가 지도자들이 그리고 성도들이 뉘우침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들은 우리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분, 그리고 믿음의 우위성을 넉넉히 넉넉히 드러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 교우들이 주님 제단에 귀한 물질을 올려드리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일천번제 헌금, 십일조 헌금, 감사헌금, 갖가지 종류의 제목을 달아서 주 앞에 겸손히 올린 이 헌금, 헌금들을 주님께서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치밀하신 분이고 얼마나 찬찬한 분이시고 얼마나 따뜻한 분이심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이 많이 경험하고 고백하는 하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저 구말리 상천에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 삶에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늘 고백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병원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질병으로 고생하는 우리 환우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바쁘게 바쁘게 성령님께서 그들을 방문하여 주셔서 그들을 영혼에 회복시키시고 그들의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그들의 육체를 회복시켜 주셔서 의사 선생님이 깜짝깜짝 놀란 일들이 우리 성도들의 가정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은 하나님의 손끝으로 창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창조하신 분이 어디가 잘못됐는지, 어디가 부족한지, 어디가 고장난지 가장 잘 아신 줄 믿사오니 가장 미세한 세포에 이르기까지 주님 여호와, 여호와 라파 되신 우리 치료의 하나님께서 안수하시고 만져주시고 개입하시고 안찰하심으로 말미암아 회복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이 새벽에 주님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나 여선교 회원들, 우리 모세 남선교 회원들을 오늘 이 새벽에 그들의 얼굴 모습을 기대, 어, 그리면서 축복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환경으로 출입이 어렵지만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저들 심령 속에 방문하여 주셔서 이 세상이 공유하지 못할 소망과 평안과 담대함과 기쁨과 감사로 충만 충만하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울이라든가 답답함이라든가 원망이라든가 서러움은, 그런 부정적인 감정은 가까이 근접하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그들의 영혼과 심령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자녀들, 우리 손자 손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직장 생활하는 자녀들, 사업하는 자녀들, 학문하는 자녀들, 군대 입대하여 군무를 감당하는 자녀들, 대학을 녹화하는 자녀들, 또 새학기를 준비하는 자녀들, 그리고 결혼을 준비하는 자녀들, 그리고 출산을 준비하는 자녀들, 하나님, 모든 일들 우리가 기도의 제목으로 삼을 뿐 우리 손끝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겸손히 주님께 고백드리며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손길만이 강한 손길, 위대한 손길인 줄 믿사오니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듯이 우리 가정 가정에 믿음이 기대되어 우리가 누리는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가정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교우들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오늘 이렇게 다시 반에 주님 앞에 나온 우리 교우들, 또 가정에서 일곱 시에 말씀을 기다리고 하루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교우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